최초의 1000메가와트급 국산 석탄화력 발전소라는 타이틀을 가진 보령발전본부. 국내 전체 전력 설비의 3.5%를 차지하는 대규모 발전 단지로 다양한 설비를 보유한 국내 최고의 종합 발전단지인데요. 최근 4호기의 성능 개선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 코미! 주기기 효율 향상 및 환경설비 개선을 통해 전력시장 경쟁력을 확보한 보령 4호기 친환경 개선사업 준공식이 4월 26일 성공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친환경, 저탄소 고효율, 저원가를 실현한 최고 수준 환경설비를 도입한 보령 4호기. 대기오염 물질 배출을 80% 이상 줄였을 뿐 아니라 발전 설비 성능과 신뢰성을 향상시켜 친환경 전원으로 안정적 전력 공급 및 수익성을 제고했습니다. 이번 준공식에서는 보령 4호기 친환경 개선 사업에 참여한 전 직원을 격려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유공직원에 대한 대내외 표창과 함께 공사 협력사의 감사패를 수여하며 사내 자긍심을 고취시켰습니다. 사회 전반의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와 함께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갖춘 친환경 종합발전 단지로 탈바꿈해 나가고 있는 보령발전본부. 보령발전본부 4호기 친환경 개선 사업으로 대한민국 전력사의 한 획을 그어나가고 있습니다.